화폐의 역사 제2회 리디아에서 시작된 주화혁명, 장부의 표식에서 지중해의 화폐로. 안녕하세요. 정치경제연구소 대안의 연구원 유승경입니다. 오늘은 인류 화폐사에서 가장 획기적 발명 가운데 하나인 주화의 탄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주화는 물물교환이 불편해서 생겨났다고 들으시지만 실제 역사는 완전히 다릅니다. 주화는 시장의 편의를 위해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라 장부경제, 제사경제, 기술, 정치, 상업이 차례로 결합하며 만들어낸 제도적 혁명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복합적 과정이 어떻게 리디아에서 처음 발생했고 그리스로 건너가 지중해 경제 체계를 완전히 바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 리디아와 이오니아, 장부경제의 경계에서 변화가 싹트다. 시기는 기원전 76세기, 장소는 오늘날 튀르키예 서부. 여기에는 리디아라는 강력한 왕국이 자리했고 그 서쪽 해안에는 에페소스, 밀레토스, 스미르나 같은 이오니아의 그리스계 도시국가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이 중요한 이유는 동서 두 경제체계가 만나는 경제적 경계선이었기 때문입니다. 동쪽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의 장부경제, 서쪽은 그리스 세계의 상업경제. 하지만 리디아와 이오니아도 처음에는 신전과 왕실이 곡물, 노동, 은의 중량 단위로 기록하는 전형적인 장부경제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세계 최초의 주화, 금속이 아니라 인장이 가치를 만든 표식. 리디아의 왕실과 신전은 공납, 봉헌, 급여를 장부에 기록하며 운영했지만 점차 그 기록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표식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때 등장한 것이 바로 세계 최초의 주화, 일렉트럼 주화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리디아 주화는 세계 최초의 주화인가? 정확히 말하면 중국과 인도를 제외한 유라시아 전체에서 확인되는 최초의 주화가 바로 리디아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중국은 기원전 7세기경 칼 3모양의 도포화폐, 인도는 기원전 6에서 5세기경 펀치마크 은화라는 독자적 화폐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중해, 서아시아, 유럽을 포함한 서방 화폐 전통에서는 리디아가 최초입니다. 그리고 이 리디아의 발명이 그리스, 로마, 유럽 전체의 화폐 질서를 만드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 리디아 주화의 본질. 초기 주화는 상품 화폐가 아니었습니다. 일렉트럼은 금, 은 비율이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초기 주화의 가치는 금속 자체가 아니라 그 위에 찍힌 왕실, 신전의 인장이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즉, 초기 주화는 장부의 단위를 금속으로 구현한 물질적 증표였습니다. 3. 제사경제와의 결합, 쇠꼬챙이, 소, 고기목, 그리고 미래의 몫. 이 구조는 고대 그리스의 제사경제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제사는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공납과 재분배가 결합된 사회경제적 절차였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obelos라는 쇠꼬챙이입니다. 쇠꼬챙이는 제물의 고기 한 몫을 나타내는 분배 단위의 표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대 제사에는 이런 구조가 있었습니다. 소고기 같은 제물은 쉽게 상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즉석에서 고기를 받는 대신 쇠꼬챙이 묶음을 받아두었다가 다음 제사 때 다른 재화로 교환할 수 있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즉, 소는 초기의 가치 단위, 쇠꼬챙이는 그 단위를 상징하는 금속 토큰, 토큰의 수령은 미래 분배의 청구권입니다. 리디아의 초기 주화는 이러한 제사적 분배 구조가 메소포타미아식 장부경제의 계산 단위와 결합해 금속 형태로 표준화된 결과였습니다. 4. 주화 이전의 국제교역, 시장이 아니라 선물, 공납, 조공의 네트워크. 그렇다면 주화가 없던 시대, 도시국가들은 어떻게 교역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시장 교환은 아닙니다. 주화 이전의 국제경제는 대체로 다음의 네 가지 구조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선물 교환, 조공, 공납과 하사품에 기반한 외교적 교역, 장부정산. 조선시대의 조공무역과 매우 유사했습니다. 겉으로는 곡물을 바치고 하사품을 받지만 실제로는 정교하게 규제된 교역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리디아의 주화는 시장 불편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공납, 장부, 선물 네트워크 속에 표준 금속 단위를 삽입하는 제도적 혁신이었습니다. 5. 크로이소스의 기술혁명, 금, 은, 분리 기술이 만들어낸 진정한 화폐. 결정적 변화는 기원전 560년경 리디아의 크로이소스 왕 때 시작됩니다. 크로이소스 왕은 일렉트럼에서 금과 은을 분리하는 정련 기술을 확립합니다. 이 기술은 인류 화폐사에서 하나의 혁명입니다. 금과 은을 분리하게 되자 순도가 표준화되고 중량이 일정해지고 금속 자체의 가치 기준이 생기며 국가는 이를 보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부터 주화는 상품화폐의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일렉트럼의 불균일성은 이 시점 이후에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결함이 됩니다. 상품화폐는 어디서나 동일한 가치로 받아들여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6. 이오니아에서 그리스 본토로 상품화폐와 상업의 결합이 만든 확산. 상품화폐가 된 리디아 주화는 곧 이오니아의 그리스계 도시국가로 확산됩니다. 이 도시들은 이미 에게해와 동지중해 전체를 연결하는 상업활동의 중심지였습니다. 표준화된 금속화폐는 이 도시들에게 엄청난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이후 주화 주조 기술과 정련 기술은 아에기나 코린토스, 아테네 등 그리스 본토 도시국가로 퍼져나갑니다. 이 단계에서 주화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도시국가의 주권을 상징하는 정치적 표식이 됩니다. 7. 아테네의 올빼미 은화, 지중해의 사실상 기축통화. 아테네는 라우리온 은광을 기반으로 대량의 은화를 주조합니다. 부엉이가 새겨진 올빼미 은화는 지중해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화폐가 됩니다. 아테네 은화는 국내 임금과 조세 및 벌금, 델로스 동맹의 공납, 국제교역 결제, 용병과 상인 지급 등 폭넓게 사용되며 사실상 지중해 동부의 기축통화 역할을 합니다. 8. 아리스토텔레스, 화폐는 법에 의해 존재한다의 의미. 이 시기 아리스토텔레스는 화폐의 본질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화폐는 본성이 아니라 법에 의해 존재한다. 이 말은 명목가치와 내재가치의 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는 금속의 내재가치를 평가할 시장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뜻은 분명합니다. 국가가 금속의 가치 기준을 만든다. 다시 말해 법이 금속의 사회적 내재 가치를 결정한다. 금속의 순도와 무게를 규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가치를 선언하는 행위는 오늘날의 표현으로 하면 내재 가치의 기준을 법이 부여한 것입니다. 따라서 아리스토텔레스에게 화폐는 금속이라는 물질과 법이라는 제도가 결합된 단일한 제도였습니다. 9. 스파르타의 독특한 선택. 화폐는 경제구조에 맞게 설계된다. 그리스 도시국가 가운데 스파르타는 다른 폴리스들과 뚜렷하게 구분되는 화폐 제도를 운영했습니다. 스파르타는 금, 은, 주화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일부러 무겁고 경제적 가치가 낮은 철전을 내부 화폐로 사용했습니다. 이 철전은 금속적 내재 가치를 배제한 증표화폐였고 스파르타 내부의 일상적 시장 거래에는 충분히 기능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반시장 정책이나 계획경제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스파르타가 철전을 채택한 이유는 아테네와 다른 경제 구조 때문입니다. 스파르타는 대외무역 의존도가 낮은 농업지대 중심 사회였으며 금과 은 기반의 국제경제에 참여할 필요가 거의 없었고 공동체 중심의 가치와 군사 질서를 유지하는 데 고가 금속 화폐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즉, 스파르타의 철전은 대외무역보다는 내부의 균형, 규율, 경제적 자족성에 더 적합한 화폐 선택이었습니다. 스파르타의 사례는 화폐가 각 사회의 경제 구조와 공동체 가치에 따라 서로 다른 형태의 화폐가 선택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10. 결론. 주화는 장부, 제사, 기술, 상업, 정치가 결합한 제도혁명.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리디아에서 시작된 주화는 1. 장부 경제의 단위를 금속으로 구현한 표식. 2. 제사경제의 분배구조와 결합한 증표제도. 3. 금과 은분리 정련 기술로 상품화폐로 전환. 4. 이오니아에서 그리스 본토로 확산된 상업화폐. 5. 아테네 은화가 지중해의 기축통화로 발전. 6. 화폐의 가치를 법이 사회적으로 규정. 7. 스파르타처럼 각 사회의 경제 구조에 맞는 화폐 설계도 존재. 라는 단계를 거쳐 발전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주화는 장부, 제사, 기술, 상업, 정치가 결합해 탄생한 복합적 제도혁명이었습니다. 고대 리디아에서 시작된 이 작은 금속 조각은 이후 수천 년에 걸쳐 인류가 신뢰를 만들고 의무와 권리를 계산하며 부와 권력을 조직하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화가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